여자한테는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전립선은 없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낭만닥터 차박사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그 여성분들의 배뇨의 불편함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해요. 왜냐하면 요새처럼 코로나로 많은 분들이 밖을 나가기 힘들어 하시고 또 곳에서 한파 때문에 많이 불편해들 하시잖아요. 근데 이상하게도 똑같은 여성분들에서도 날씨가 추워지면 소변을 많이 불편해하고 계세요. 근데 왜 여성분들은 전립선 때문에 소변이 불편하다고 생각을 하실까요? 저도 이 얘기를 들을 때마다 한 번씩 깜짝깜짝 놀라게 됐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여성과 남성은 해부학적 구조가 다르기 때문이죠. 일단 제가 그거를 모형을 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이거는 남성의 모형입니다. 보시면 이게 방광이고요. 이게 보시면 전립선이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반대로 이쪽은 여성의 모형입니다. 이거는 방광이고요. 밑에는 이제 그 요도가 짧죠. 이걸 좀 더 제가 자세히 말씀드리자고 하면 이거는 이제 남성의 해부학적 구조죠. 이게 이제 방광, 이게 이제 요도, 그리고 이제 전립선이 있는데요. 하는 거는 쉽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방광이 수축을 하고 전립선 수도꼭지 역할을 하고 있는데 전립선이 열리면 소변은 내려오게 되죠. 근데 중요한 건 뭐냐? 짧아요. 음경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같은 나이의 남성에 비해서 소변 주기가 훨씬 더 좋습니다. 왜 소변이 불편한지를 제가 말씀을 드려볼게요. 이거는 이제 그 내원하신 분들이 불편상을 말씀을 드린 건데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자도 소변 주기가 약하면 전립선 때문일까요? 저희 엄마는 40대부터 소변이 약했다고 합니다. 여자가 소변이 약하면 전립선 때문인가요? 전립선 남자만 있다고 하는데 소변 주기가 약하면 전립선 때문이라고 하니 도대체 무슨 말인지 모르겠습니다. 라고 하는 저희 환자의 보호자분께서 했던 말씀이에요. 무슨 말이냐고 하면 전립선은 우리 몸에 있는 남성의 독특한 기관인 거죠. 하나는 전립선이 있어서 소변을 불편한 게 아니고 전립선은 남자한테 가지고 있는 그냥 장기이기 때문에 전립선이 커서 오줌 나간 길이 막히면 불편할 수 있어도 전립선 자체가 소변을 불편하게 하기는 않습니다. 전립선은 우리 몸에 있는 정자성한테 여성의 질 안으로 들어가서 임신을 하는데 상당히 좋은 역할을 하는 꼭 필요한 장기인 거지, 이것이 있다고 해서 소변을 불편하게 못 보게 하는 그런 건 아니란 걸 뜻하는 거죠. 그래서 여자한테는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전립선은 없습니다. 그런데 왜 그러면 소변이 불편한 것이냐? 우리가 소변을 볼 때는 방광이 쭉 짜고 요도 밑으로 내려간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방광이 짜는데 문제가 있으신 분들이 소변을 불편하게 돼요. 이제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죠. 첫 번째 기능적인 문제, 두 번째는 해부학적 문제인데요. 기능적은 뭐냐? 연세가 드셨다든지 아니면 방광 기능 자체가 문제가 있다든지 아니면 우리가 이제 과거에 뇌출혈이나 아니면 중풍 이런 거로 해서 방광 기능을 약화시킨 어떤 질환을 가지고 계신 분들 또는 당뇨 이런 분들이 방광 기능이 약함으로써 소변주기가 약해질 수가 있고요. 또 하나는 해부학적으로 우리가 이제 요도 끝에 이게 이제 요도 끝이 되겠는데요. 이제 요도 끝에 우리가 양성 혹이란 것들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 주위가 막힘으로 인해서 생길 수도 있고요. 아니면 방광 안에 찌꺼기 또는 돌멩이들이 막으면서 생길 수는 있겠지만 이게 특별한 이유 없이 생긴 경우는 사실 많지가 않아서 우리가 여성분들이 배뇨가 불편하다고 하면 무조건 가서 뭐 소변 검사만 하고 괜찮으니까 약 드세요, 방광에 대한 약을 드세요, 이렇게 추천을 쉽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원인 없는 결과가 없듯이 소변을 불편하다는 것 자체는 소변 불편뿐만 아니라 방광과 신장이 나빠질 수 있는 신호를 보내준 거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검사를 하면서 그 결과를 가지고 약물을 쓰는 것을 좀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또 하나는 이게 약을 쓰면서 불편할 때 검사하기보다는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제 검사를 통해서 또 그분의 증상을 정확히 확인한 이후에 약을 조금씩 쓰면서 경과관찰하는 것이 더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여성분들께서 꼭 나이 드신 분만 말씀드린 게 아닙니다. 젊은 분도 마찬가지고요. 제가 방광 기능 또는 소변 줄기가 불편하신 분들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이상입니다.